호주 시드니에 오나커피라는 곳이 있습니다. 오나커피의 창업자는 사샤 세스틱입니다. 커피업계 쪽에서는 정말 유명하신 분이죠. 이천십오 년에 호주 국가대표 바리스타로 나온 그는 전세계 바리스타 대회에서 우승까지 합니다. 그렇게 더 커피업에 대한 사업이 승승장구하며 우리나라에서도 그가 개발한 도구들을 쓰는 카페들도 늘어났습니다. 제가 시드니 오나커피에 갔더니 한국인 직원이 꽤 많은 거예요. 이 카페에서만 네 명 만났어요. 그러다 운이 좋게 팀이 오나커피의 원두들을 다 깔아놓고 함께 마셔보지 않겠냐 제안을 해서 오케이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함께 원두 맛을 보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담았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트레이닝으로 쓰는 공간이고요. 다양한 장비 같은 것도 여기서 테스트도 하고 큐씨도 하는 공간입니다.
랩실이네요.
거의 랩실에 가깝죠. 네. 저희 같은 경우는 wholesale 쪽에서도 매월 로테이션 되는 커피를 tasting 해보고 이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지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희가 각 주마다 이제 커피를 납품하다 보니까 각각 느껴지는 게 다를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로스팅 팀도 아, 여름에는 이렇게 로스팅을 조정해야겠다, 겨울에는 이렇게 로스팅을 조정해야겠다, 약간씩 조정은 어느 정도 들어가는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국식으로 커핑을 해야 될까요? 호주식 커핑으로 하면 될까요?
어, 저희는 COVID 이후로는 어, 바로 이렇게 스푼을 입으로 넣지 않고 에스프레소 컵에다가 덜어내고 각각 마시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저희가 매월 cupping도 한 public으로 사십 명 정도 초대를 해서 하거든요. 사람들이 좀 더 저희 커피를 더 경험해보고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럴 때 많은 인원이 오다 보니까 조금 더 안전상의 이유로 이렇게 바로 cupping보다는 뱉으실 때는 이렇게 사람들 보는 앞에서 뱉지 말고 코랑 입을 가려서 여기 안에다가 정확하게 뱉어주시면 조금 더 깔끔하고 안전한 cupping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조금 더 reserve 필터 쪽에 가깝고, 얘는 저희 일반 필터, 뭐 에스프레소 로스팅 커피니까 한번 조금 다르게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향 맡자마자 환상적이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파나마 엘리다네요. 와. 형님 이거 부으실 때도 왜 잘생기셨죠?
저희 브라이언 얼굴 보고 봤습니다.
커피 실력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아니, 얼굴도 잘생겼는데 실력도 좋으니까 더 실력만 좋았으면 저처럼 뒤에서 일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다, 다 잘생기셨는데? 아, 그러니까 오나커피도 로스팅 공장은 어디 있는 거예요?
캔버라에 있습니다. 저희가 캔버라에서 시작했고 작년쯤에가 십오 주년이었어요.
십오 주년이요? 근데 오나커피도 생각해보니까 기센 로스터기 쓰잖아요.
네, 기센 쓰고 있고요.
왠지 맛있더라.
You wanna join cupping? This is Chris. Uh, he's my colleague.
Hello, my name is 철재 사.
What's your name?
사, 미스터 사.
Yeah, yeah, Mister Sa.
<laughs> 아까 fragrance 맡자마자 와,
라이트한 내추럴, 깔끔한 washed, 되게 펑키한 supernatural 커피도 다양하게 테이블에 올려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인상적인 게 에스프레소류 라인이랑 필터커피 라인이랑 그 로스팅과 캐릭터의 발현에서 너무 인상적이에요.
아, 조금 확실히 분명히 성이 느껴지죠.
네, 에스프레소 라인에서는 밑에 까는 단맛이 너무 좋고, 반면에 필터커피 라인도 단맛은 단맛대로 너무 좋은데 단맛과 향미가 같이 빵 올라가는 게,
저희가 오래된 로스팅 회사기도 하고 대회를 나가는 친구도 많다 보니까 확실히 대회 criteria에 맞춰서 이렇게 점수표에 맞춰서 이제 로스팅이 저희가 기준이 되고요. 대회에서는 에스프레소는 좀 더 body감이랑 단맛 이런 요소까지도 다 점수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그렇게 롱한 에스프레소는 조금 저희가 스코어하기는 힘들어가지고 피하는 경우는 살짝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뭐 정답은 아니고 필터도 당연히 그 저희도 대회 점수표에 맞춰서 단맛과 텍스처까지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로스팅을 선택하게 됐고요.
파나마 엘리다도 뭐 지금 컵 노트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허브 향이랑 단맛이 같이 좋은 거 진짜 오랜만에 마셔보는 것 같아요.
핵과류 맛도 많이 잘 올라와가지고
네, 와, 같이 되게 잘 올라온다. 전 또 한 번 느껴요. 이게 로스터리가 힘이 있어야 또 좋은 생두도 많이 가져올 수 있구나.
네, 회사에 아예 프로젝트 오리진이라는 회사가 자회사가 있어가지고 직접 트레이드 하는 거를 오나에서 들어와가지고 이제 쓰는 거고요.
그러면 회사 안에서 아예 생두 공급처랑,
회사 안에 생두 회사가 있고 이렇게 카페를 운영하는 리테일 회사가 있고 그리고 커피를 납품하는 wholesale 회사가 이렇게 세 개의 회사가 이제 오나죠. 보면은 저희 마크가 three poplar 이렇게 나무 세 개 있잖아요. 이게 네, 그런 이유도 있어요.
네. 와, 이렇게 전반적으로 깔아놓고 해보니까 너무 좋다.
아, 제가 할게. 괜찮아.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손님은 그냥.
<laughs> 오나커피에서 그러면 생두 산지를 계속 오가는 건 그 생두 회사 쪽 파트가 계속 오가고 하겠네요.
네, 그 친구들이 거기 있는 파머들이랑 직접적으로 이렇게 이제 트레이딩을 하고요. 비딩도 거기서 하고 세계적으로 팔기도 하고요. 그래서 진짜 커피 회사라는 말이 맞, 맞게 그냥 커피에 관련된 거는 뭐든지 하려고
그래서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laughs> 그러면서 실수도 하고 배우기도 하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